안녕하세요, 마디아입니다. 요즘에 이제 반응형 디자인들이 좀 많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피씨 디자인이나 모바일 디자인들이 다들 이제 심플해지고 있는 것들이 좀 추세로 자리 잡고 있죠. 예전에도 좀 많이 심플했었는데 디자인들이 요즘에는 복잡했던 요소들이 많았던 구성졌던 사이트들조차도 굉장히 단순화되면서 모바일화처럼 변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심플하고 간결한 디자인은 과연 어떤 것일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 번씩은 아마 디자이너라면 다 해보셨을 겁니다. 저 또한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 심플함에 대한 기준이 다 달라요, 디자이너마다. 그쵸? 그리고 이 심플함을 표현하는 방법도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심플함을 레이아웃을 단순하는 것부터 시작한다. 어떤 분들은 색감을 다 빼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한다. 모바일과 비슷하게 갈수록 디자인이 심플해진다. 이것처럼 디자이너마다 기준점이 다 다릅니다. 요즘 디자인 추세를 보면은 피씨 디자인조차도 굉장히 모바일화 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좀 자주 접하게 되죠. 기본적으로 프로세스 자체를 모바일을 먼저 시작하고 후에 피씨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응형이 트렌드로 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피씨가 모바일화 되면서 단순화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처럼 프로젝트마다 혹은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경우가 좀 많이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내가 반응형으로 디자인을 할 거다, 뭔가 미니멀하게 디자인을 할 거다, 단순하게 디자인을 할 거다, 덩어리감을 가져가도록 디자인을 할 거다, 자, 이런 것들 다 좋아요. 근데 우리가 항상 디자인을 할 때는 이 디자이너가 본인만의 컨셉이나 스타일에 대한 기준이 좀 명확해야 된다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없고 그냥 단순하게 바닥에다가 레이아웃만 깔면 사이트 자체가 너무 무게감도 없고 힘도 없고 볼품도 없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심플한 디자인을 할 때는 더더욱 신경 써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컨셉이라는 거예요. 이 사이트의 분위기가 될 수도 있고 뭐 스타일이 될 수도 있고, 그죠? 아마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어 이거 뭐 그냥 단순한 디자인인데 그냥 위에다가 상품 퉁퉁퉁 얹혀놓고 끝인데 너무 간단한데 나도 할 수 있는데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사이트가 단순할수록 더더욱 더 기본기에서 티가 많이 나요. 왜? 사이트가 단순하니까 요소가 적을 거잖아요. 폰트가 들어가도 폰트가 생각보다 적게 들어가겠죠. 왜냐하면 코너들이 적을 거고 하나하나가 덩어리감이 크기 때문에 이 폰트의 계층이 굉장히 도드라지게 눈에 띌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레이아웃 하나하나 하나가 윤곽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굉장히 시선이 빡빡빡 꽂히겠죠. 왜냐하면 사이트가 너무 심플하니까. 뭐가 많이 요소가 복잡하고 코너가 굉장히 구성지고 해야지 시선이 좀 분산되면서 그런 디테일한 것들이 약간 감춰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사이트가 단순할수록 그런 것들이 더 부각되고 눈에 많이 띄게 됩니다, 기본기들이. 그리고 이제 단순하게 사이트를 끌고 가는 거에서 막상 이제 내가 디자인을 하게 되잖아요.
내가 시작은 심플하고 플랫하고 간단하게 단순하게 미니멀하게 디자인을 하고 싶어. 근데 하다 보면 본인도 모르게 복잡해지는 경우도 있고, 어 내가 다 완성시켜 놓고 보니까 생각보다 사이트가 좀 밋밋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색깔도 하나씩 추가하게 되고, 왠지 여기는 너무 심플하고 너무 힘이 없는데, 아, 너무 뭐가 없어 보이는데 도형도 하나씩 추가하게 되고, 그러면 사이트가 처음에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많이 화려해지기 마련이거든요. 나는 처음에 플랫하고 심플하게 갈 거야 라고 기준을 잡으셨으면 일단 그 끈을 놓지 말고 한 판을 쭉 다 그리시는 거예요. 쭉 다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너무 심심하다 하면은 요소 요소를 한두 개 정도만 살짝 약간 조미료 넣듯이 약간만 첨가해 주시면 기존에 있던 그 컨셉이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약간의 심심함을 덜어낼 수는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조차도 사실은 내가 처음에 기준을 잡았던 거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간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하면 내 눈에는 좀 심심해 보여도 다른 사람의 눈에는 좀 심플하면서 깔끔하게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끈을 잡았으면 디자인을 먼저 쭉 해놓고요. 주변 사람이나 혹은 사수나 다른 사람한테 한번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거예요. 내가 내 디자인을 계속 하다 보면은 본인이 한 거기 때문에 좀 이상해 보일 때가 있거든요. 저도 간혹가다 그래요. 어, 아, 내가 처음에 기준을 잡고 하긴 했는데 이 디자인을 계속 보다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음, 아니면 오늘은 괜찮았는데 내일 와서 다시 보니까 좀 이상해. 심플하게 접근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무게감이 없게 들어간 거 아닌가? 어, 심플하지만 좀 무게감이 어느 정도 심어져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간혹가다 하거든요. 이제 그럴 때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좀 물어보면은 대부분의 답변은 어, 괜찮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거를 들어봤을 때 제가 생각했던 건 뭐냐면, 아, 결국은 내가 이거를 계속 보다 보니까 보는 시각이 좀 내가 처음에 잡았던 컨셉이 좀 내 스스로가 무너졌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디자인을 할 때 기준을 잘 잡으셨다면 그 기준을 틀지 말고 끝까지 쭉 가시는 훈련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어, 결과값이 안 좋다 할지언정 일단은 연습하고 학습하는 목적으로는 그 기준을 틀지 말고 꼭 가세요. 디자인을 하시다 보면은 나는 처음에 미니멀하고 심플하게 접근하려고 시작은 했지만 벤치마킹을 하다 보면은 좀 화려한 것들이 눈에 이뻐 보이고 하게 되거든요. 내 거는 더더욱 더 미니멀해 보이는 거예요. 너무 심심해 보이고. 그럴 때 벤치마킹을 해서 그 디자인으로 이렇게 교체하지 말라는 거예요. 벤치마킹은 단지 그냥 벤치마킹인 것 뿐이야. 내가 화려한 걸 벤치마킹 했어도 이거를 어떻게 하면 간결하고 심플하게 바꿔낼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지, 그 디자인 자체가 화려하고 갑자기 이뻐 보인다고 해서 내가 처음에 기준을 잡았던 미니멀을 없애고 그 디자인으로 채용해서 디자인을 하는 거는 애초에 내가 디자인을 처음에 잡았던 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심플하게 디자인을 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요. 오히려 요소가 많으면은 그걸 가지고 어떻게 꾸밀지를 고민하면 되는데, 왜냐하면 요소가 많으니까 그건 걷어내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애초에 뭔가 걷어낼 게 없으니까, 애초에 뭔가를 꾸밀 수 있는 요소가 없으니까, 애초에 뭐가 없으니까 이걸 가지고 디자인하기가 더더욱 어려울 거고, 그리고 이 미니멀한 이 시각을 갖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아, 이렇게까지 사이트가 간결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한번 간결하게도 디자인을 해보시는 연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제 학생분들이나 신입분들 혹은 사회초년생분들을 많이 접하잖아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본인이 굉장히 심플하게 디자인을 했다고들 말씀하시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심플하거나 미니멀해 보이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대다수였거든요. 음, 그래서 더 걷어내라, 더 빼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아마 본인도 처음에는 뭔가 하나의 요소를 보고 벤치마킹을 하다가 디자인을 쭉쭉쭉 하다 보니 아마 기준이 조금씩 흔들리지 않았을까라고 가히 예상을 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 밋밋한 거와 심플한 거와는 완전 얘기가 다른 거예요. 밋밋한 거는 진짜로 그냥 강약이나 계층이나 아무것도 없고 정말 그냥 딱 평면적으로 밋밋한 디자인. 아, 뭐가 밋밋하다, 이런 느낌을 주는 디자인들이 있어요. 그거는 사실은 디자인 자체에 기본기가 없기 때문에 이 폰트 하나를 써도 계층이 안 잡혀서 그런 거예요. 사실 이 폰트의 계층이나 여백만 잘 잡으셔도 이 밋밋함이 확실히 사라져요. 페이지가 미니멀한데 폰트가 두껍고 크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타이틀이. 그쵸? 그런 것들로 이제 무게중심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디자인이 강한 라인으로 한 번씩 무게중심을 잡아주고 있죠. 뭐 이런 것처럼 무게중심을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사이트가 그냥 흘러버리거든요. 밋밋하게 시선이 그냥 쭉 바닥으로 흘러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미니멀하게 접근을 해도 뭐 폰트로 한번 강하게 중심을 잡아준다던가, 아니면 굉장히 연한 톤으로 비지의 중간 지점을 한번 끊어주거나 잡아준다거나, 혹은 이미지를 강하고 힘있게 크게 써가지고 중간을 한번 강하게 계층을 잡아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 미니멀한 거와 밋밋한 거는 전혀 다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둘 다 심플하지만 하나는 시선이 흘러내리고 하나는 시선이 그래도 꼭지점들이 있는 거예요. 시선들이. 그리고 이 반응형이라는 거는 결국 우리가 해상도에 따라서 대응을 하는 거잖아요, 자동적으로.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풀 화면을 아마 많이 디자인을 하실 건데 전체 볼륨감에 대한 시각적 밸런스를 좀 맞춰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천삼백이십 좀 저해상도 사이즈에서 폰트 사이즈를 한 십사 정도를 썼다. 본문을 이렇게 예상을 해봅시다.
그러면 천구백이십이나 이천오백육십 정도 풀해상도에서나 십육이나 십팔까지도 본문 폰트를 쓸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전체 볼륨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륨감을 따져서 폰트의 계층이나 두께나 컬러들을 좀 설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아까 앞에서 제가 말했던 기본기가 바로 그런 데서 다 티가 나는 거예요. 사이트가 너무 미니멀하기 때문에 그런 폰트 하나가 딱 눈에 도드라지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미니멀하고 뭐 깔끔하게 디자인하는 거 다 좋은데요. 이 밋밋한 거와 그 미니멀한 거와의 디자인의 그 경계의 애매한 그 차이를 좀 잘 찾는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